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도지코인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중요한 그 지지선을 제대로 지키고 있다. 절대 걱정하지 마시라. 마지막 조정이고 고래들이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를 떨궈내기 위한 그러한 하락의 흐름이었다. 이제 저점을 다지고 다시 한번 급등하는, 전고점을 뛰어넘는 급등하는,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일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도지코인 그러면 이후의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이고, 그리고 최근 고래들의 움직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도지코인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도지코인 가자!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지코인 절대 걱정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난번에 5월 30일 날 이때 매도 신호가 나왔죠. 매도 신호 나오고 난 이후에 7월 10일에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뭐 했었냐면 장대 양봉이었었고 이게 바로 기준봉이 됐습니다. 자, 이 기준봉의 시가를 깨고 내려가지 않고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은 분명히 누군가는 떠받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때 종가가 263원이었습니다. 자, 263원을 이렇게 쭉 긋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과 함께 다시 한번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상향 돌파하면 매수, 하향 돌파하면 매도인데 지금 현재 보면 어떻습니까? 딱 붙어있죠. 아직까지 매도의 신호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그대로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낸다고 하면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전의 고점인 여기를 그냥 쉽게 훌쩍 뛰어넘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7월 10일에 그 기준봉, 그 장대 양봉의 종가를 지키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263원 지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263원을 깨고 내려가고 있는지 아닌지 그 부분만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되겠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 도지코인 이외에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코인 거래액이 20% 급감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업비트, 빗썸에는 상당히 많이 거래가 되고 있죠. 자, 그런데 나머지 코인원이나 다른 데서는 그렇게 많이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코인원에서는 지금 현재 살아나려고 지금 비트코인, 그 다음에 이더리움, 그 다음에 XRP 매도를 한다고 하죠. 자, 그 양이 별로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걱정하신 분들이 있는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XRP 관련해서 제가 영상 올려드렸을 때 그리고 라이브 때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우리 도지코인은 뭐 매도하지 않으니까 뭐 영향이 없지 않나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우선은 코인 거래액이 20% 급감했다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말씀드렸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만들어질 것인데 그때 0.25%포인트라든지 0.5%포인트 어느 것이라도 좋단 말이에요. 금리 인하가 됨으로 인해서 그동안에 우리 시장에 들어오려고 하는 그 대기 자금들이 이제는 물밀듯이 들어올 겁니다. 특히 0.5%포인트까지 인하를 시켜준다고 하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것이다. 그러면 이제까지 전체적으로 거래량이나 거래 대금이 급감을 했는데 이게 다시 한번 살아나면서 분명히 작년에 11월 달과 12월 달에 그때 급등했던, 그때 폭등했던 그런 모습을 또 한번 나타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니까 참 수상합니다. 왜? 계좌에서 계좌로 넘어가는 것은 포트폴리오가 바꿔지기 때문에 그런 것은 커다랗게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물론 단기적에서 중기적으로 넘어간다는 이 자체를 보면은 조금 더 우리 시장이 조금 더 횡보를 할 수 있겠구나, 조금 방향성을 잡지 못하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고래들의 매수세가 보였단 말이에요. 7월 30일까지 꾸준히 고래들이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8월 달에 들어서서 고래들의 매수가 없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흐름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어느 정도 물량은 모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한 번의 하락, 이 하락이 지금 어떤 의미냐? 고래들에 있어서는 개인 투자자들을 떨구고 가기 위한 마지막 급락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라. 이렇게 제가 라이브 할 때도 말씀드렸죠. 자, 왜 그러냐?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 이렇습니다. 7월 30일까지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 안 보실 것 같아서. 자, 7월 30일까지 고래들이 매수했는데 그 고래들이 매수한 구간을 이렇게 네모 박스에 딱 설정을 하다 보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전고점까지 뛰어오르는 여기에서 매수를 아주 강하게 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락할 때도 밑에서 받치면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단가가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지금 현재 가격대, 거의 그 가격대의 단가가 되겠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여기죠. 7월 10일 매수 신호가 나왔던 263원의 종가, 그 기준봉의 종가가 지금 현재 뭐다? 그렇습니다. 바로 고래들의 매수 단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지코인이 263원까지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아래꼬리를 달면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 그때는 여러분들 전혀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지막 매수의 기회를 준다 생각하시고 줍줍줍줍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물량을 늘려가야 되는 그런 때이지, 지금 여기서 너무 힘드니까 매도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래의 매수는 끝났다. 이게 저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면 알리라고 있죠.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자, 우리 코인 시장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이름 중에 하나가 알리죠. 알리가 차트 풀이를 한 사람인데 여기서 보면 고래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최근에 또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고래들의 매수가 강하게 7월 말까지 들어왔었고 8월 달에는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런 모습 볼 때 결론은 뭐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결론은 매수가 거의 다 끝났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저점을 잡아서 거기에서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이전의 고점을 쉽게 뛰어넘는 그런 폭등이나 그런 급등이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폭등이나 그런 급등의 흐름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8월 중순까지는 아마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갈 거예요. 그냥 방향성 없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갈 겁니다. 그러나 8월 중순 이후부터는 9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약간 떨어지긴 했어요. 94에서 84까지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금리 인하가 거의 시장에서는 확정적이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8월 중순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저점을 만들고 난 이후에 분명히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그러면 이게 마지막으로 우리 도지코인 이 가격대에서 마지막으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라. 제가 매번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죠. 저녁 9시부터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 라이브 방송 여러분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때 제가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장중에 급등 종목 한 개, 두 개 드려요. 자, 그러고 나서 그냥 끝내버리느냐? 이게 아니죠. 급등 종목 드리고 나서 이렇게 텔레그램 방 여기에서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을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거기에서 수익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방은 없어집니다. 수익이 났는데 더 이상 제가 할 일이 없죠. 없어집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장중에 급등 종목 어떤 것이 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라이브 방송에 꼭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보면 링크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 링크 찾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포기하려고 하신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때 살 걸, 그때 해볼 걸 또 후회하실 겁니까? 지금 그런 후회를 할 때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지금부터 당장 이 심훈과 함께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셔서 어떤 코인들이 올라가고 그리고 전체적인 경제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랑 같이 대화하시면서 이 어려운 시장 이겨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살 걸, 그때 해볼 걸 또 후회하지 말고 지금이 그때고 지금이 그때입니다. 그래서 그때 살 걸, 지금 살 걸, 그때 해볼 걸, 지금 해볼 걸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이 심훈과 함께 라이브 방송에 같이 참여하시면서 급등 종목도 받고 거기에서 수익을 내는 것도 한번 체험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보내시면 제가 라이브에 들어올 수 있는 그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